딴, 딴 방 들어갈 때는 네 방이라서 이러는
들어갈 때는.
나도 바꿔.
거지.
나도 바꿔.
참, 어서 너무 잔인하다.
<laughs>
아, 존나 못하겠네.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아까부터 있었거든. 일 번님 혹시 그 부사의 남자분, 남자분 소개시켜 주시면 안 돼요?
아,
너무 잘생겼는데.
핀턴데.
알아와 주세요. 핀테레 누구인지.
마우스 마우스 쥐 쥐 토끼 쥐 쥐 토끼.
아니 저거 왜 보냐고. 꺼 저거.
토끼 필통 토끼 필통 펭귄 자 자 펭귄.
저거 세 번째 자지자지 나오는 그거잖아.
자 쥐 자.
자,
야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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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잘생겼는데?
개웃김. 개웃김.
뭐지? 존잘남을 본 느낌이야. 우리 학원에 존잘남이 있는데.
난 학원 안 다니는데 거걸로 빵빵 리빵빵.
응 어쩔? 공부 못해서 유급해라 이년. 야 한잔해.
얼탱이 없네. 공부 못하긴 해. 나 공부 못하긴 해.
야 너 나보다 공부 못해? 너 수학 몇 점인데?
몇 점일 것 같아?
삼십팔 점 이 점.
육십사 점, 육십사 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일 등이다.
야,
수학 십오 점.
아, 까비야.
야, 나 사 점이야, 씨발.
아, 두 개. 아, 한 개만 더 하실 거라.
족같아. 꺼져, 다 꺼져. 나 사 점이야, 꺼져. 한 문제 맞췄어, 꺼져. 죽어, 다 죽어.
오케이, 나 과학 빵점.
사 점은 씨발. 내가, 사 점은 씨발 내가 눈 감고 풀어도 한 개는 맞겠다.
나 과학 빵점. 나 과학 시험. 깜, 야, 깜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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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소.
아니, 중, 아니, 중간고사가 사 점인데 기말고사 십이 점이야.
예?
좆됐어, 그래서.
나, 나 과학 빵점 과학 시험 때 그냥 잠.
미친.
아니야. 아니, 그때 너무 졸렸어. 시험 보는데, 와. 빵, 빵점 처리 됐어, 빵점 처리.
나 과학 십이 점.
어이구. 난 빵점.
나 과학 십이 점.
나 과학 빵점.
심지어 다 풀음.
심지어 나 안 푸름.
나 과학 십이 점 다 풀음. 나 다 풀음. 나 다 풀었는데 십이 점 나옴.
야, 나는 근데 나는 성적표를 안 봐가지고 몇 점인지 모르겠어, 과학이. 다 찍었던 것만 기억이 나, 사 번으로. 어떡하지? 확인해야겠다.
야, 아니, 그 뭐지? 아니, 서림언니 나 기술과정이 사십구 점 나왔다.
기가? 우리, 우린 기가 시험 안 봤는데. 기가, 기가 사십구 점? 잘 본 거 아니야?
맞아. 그리고 한문도 사십육 점 나왔어.
왜 자랑해, 씨발년아? 죽어줘.
<laughs> 알았어, 죽어주도록 할게.
미안해, 소은아.
아, 죽어.
괜찮아?
소은아, 괜찮아?
응, 괜찮아.
씨발, 괜찮냐고야. 물어보잖아.
괜찮다고. 괜찮다고.
알겠어. 소은아, 괜찮다니까 다행이다. 아, 나 목소리 왜 이래, 잠깐만. 소은아, 쳐웃지 마. 왜 자꾸 쳐웃어, 씨발년아. 소은아, 그렇게 웃으면 목이 망가진대. 귀신 들렸냐? 뭐야, 저 새끼. 아, 씨발. 하, 죽어라. <laughs> 저 새끼 진짜. 아, 조금 에바긴 해.
진짜 웃기네.
소은아, 어디 아파? 소은아, 괜찮아? 아이, 씨발, 웃겨 뒤지겠네. 소은아, 진정해.
아, 광대, 아, 광대뼈 아파, 씨발.
소은아, 그렇게 웃으면 광대뼈가 튀어나온대.
아, 존나 웃겨.
씨발, 튀어나온다고, 야.
아니, 뭐 어쩌
아, 미안해, 소은아. 내가 분조장이 있어가지고. 미안해. 소은아, 미안해. 야, 내가 미안하다잖아.
왜 이설이 닮아가지?
욕이야, 칭찬이야? 그것만 말해.
이거 칭찬이야, 칭찬.
아, 오케이. 이해해줄게.
어, 그래야지.
전현이 죽어라.
엄마 실수로 스피커를 꺼버렸잖아.
너 약간 아픈, 아픈 애 같아.
<laughs>
나 푸사를 좀 기깔나게 바꿔봐야겠어. 너무 개잼민이 새끼 같아.
기깔나게 바꾼다고 황성현을 바꾸는 건 아니지.
쉿.
<laughs> 아니, 시슨.
조용히 해라, 이년.
아니, 저기에 황성현 있다고. 아니, 개웃기네, 진짜.
황성현 말고 한승연이나 보러 가시고, 음, 음, 뭐 해야 될까?
웃음벨이, 웃음벨이네, 그냥.
뭔가, 뭔가 푸사가 너무 끌리는 게 없는데?
<laughs> 그럼 하지 마.
야,
응?
죽어.
셸라.
아, 너무 극단적인가? 소은아, 죽지 말고 평생 행복하게 살다가 고통스럽게 죽어.
응. 셸라.
아유, 씨발. 왜 저렇게 웃어? 너 아파, 진짜? 아니, 적당히 아파야지. 뭐야, 이 새끼. 아니, 누가 좀 말려봐요. 미친놈아. 아, 뭐야, 이 새끼. 야, 정신 차려.
많이 아파 보인단 말이야.
아, 정신 차려.